물상론 명조풀이 해설. 무토일간 첫 번째 명조는 화와 관련된 사항과 인연 맺을 경우 편안한 명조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양력 칠월 이십이일에 십삼 시 이십칠 분에 태어난 여자분인데 천구백팔십팔 년은 올림픽을 개최하느라 썸머타임을 시행한 시기라서 십삼 시 이십칠 분을 십이 시 이십칠 분으로 조정해야 합니다. 사주는 무진, 기미, 무인, 무오입니다. 비겁이 강한 무토일간인데 토가 여섯 개인데 이를 통제할 관인 목이 일지 인목 한 개뿐이라서 약한데 시지오화와 인오술로 사라진 형국입니다. 그리고 식상에 해당하는 금이 없고 수가 없는 무재사주입니다. 인오술로 끌어오는 술토에 의한 진술충미의 작용으로 축토가 와서 사유축을 이루면 그 천간인 신금이 인오술의 천간인 병화를 끌어와서 병신합수가 되면서 비겁이 빼앗지 못하는 재가 됩니다. 따라서 비겁인 토가 강한데도 불구하고 인성에 해당하는 화와 관련된 방송예술, 종교정신 교육과 인연 맺을 경우 능력을 발휘하는 명조입니다. 본 명조의 간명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본인은 밭과 같다. 밭은 식물을 자라게 하여 사람을 먹여 살리는 역할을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밭에 나무가 심어져 있어야 한다. 적당한 물과 햇빛이 필요하다. 곡식이 다 익은 후에는 벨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 한다. 이러한 조건이 갖추어져 있을 경우 밭이 효용가치를 발휘하게 된다. 무토는 밭이나 제방에 해당됩니다. 밭에는 목에 해당하는 나무가 심어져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목은 곡식이나 식물의 총칭입니다. 목이 없으면 황무지와 같습니다. 그리고 비옥한 토양이 되기 위해서는 적당한 물과 햇빛이 필요합니다. 물은 수, 햇빛은 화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곡식이 다 익은 후에는 식물을 벨 수 있는 도구인 금이 필요합니다. 수확을 거두려면 도구인 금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무토나 기토일간은 지지에 신자진 해수 중 한 개라도 있으면 지하수로 봅니다. 천간에 수가 없고 지지에 수가 있을 경우 지하수로 보는데요. 여기서 축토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신자진은 천간의 임수, 해수는 천간에 계수가 없을 경우 관정인 갑목이 있어야 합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무는 사회적인 명예를 의미한다. 물은 재물을 의미한다. 햇빛은 본인이 추구하는 가치관을 의미하고 도구를 뜻하는 금은 활동하는 방향을 의미한다. 그런데 본인은 다른 요소를 다 지니고 있지만 도구를 뜻하는 금과 물을 뜻하는 수가 없다. 특히 물이 없으므로 나무가 자라기 쉽지 않다. 그러므로 결실이 약하다. 백의 능력을 지니고 있어도 나타나는 현상은 팔십밖에 되지 않는다.
원국에 수가 없어서 목이 자라기 힘들고 유일한 관에 해당하는 일지인목이 인오술로 사라지므로 명예를 지니고 살아가기 힘든 명조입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토가 강함으로 토에 관계되는 것과 인연이 깊다. 토는 종교 교육에 관한 사항이다. 목과 화가 약함으로 목과 화의 운이 오거나 목과 화에 관계되는 것과 인연 맺을 경우에도 편안하다. 오 세부터 오십사 세 사이에 본인에게 필요한 목과 화의 운이 온다. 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인 무오, 정사, 병진대운은 오화, 정화와 사화, 그리고 병화가 옵니다. 삼십오 세부터 오십사 세까지인 을묘, 갑진대운은 을목과 묘목, 그리고 갑목이 옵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목은 교육, 건축, 사람을 상대하는 것을 의미한다. 화는 방송, 언론, 예술, 종교, 정신, 교육에 관한 사항이다. 그 중에서도 방송, 예술, 종교, 정신, 교육과 인연 맺을 경우 능력을 발휘하는 명조이다. 인오술로 끌어오는 술토에 의한 진술축미의 작용으로 축토가 와서 사유축을 이루면 그 천간인 신금이 인오술의 천간인 병화를 끌어와서 병신합수가 됩니다. 이때 병신합수라는 가상의 재는 비겁이 빼앗지 못하는 재이므로 화와 관련된 방송, 예술, 종교정신 교육과 인연 맺을 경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겁이 강한데도 불구하고 비겁을 생하는 인성에 해당하는 화에 관한 사항과 인연 맺어야 하는 명조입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본인은 원래 국적과 전공이 둘이고 대학을 두 번 다니며 하는 일도 둘인 명조이다. 그러므로 외국 국적을 지니고 해외에서 살아갈 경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국내에서는 결실이 약하다. 고향자리인 연간에 비견 무토가 있어서 인성인 오화의 기운을 빼앗아가며 고향자리인 연지진토가 인오술로 끌어오는 술토와 진술축미의 작용을 하고 원국에 수가 없으므로 국적과 전공이 둘인 명조입니다. 여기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해외와 인연 맺는 경우는 고향자리 연주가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불리하게 작용하는 고향자리를 떠나는 것이 해외와 인연 맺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세부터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여 오십오 세 이후에 크게 재물을 모을 수 있다. 환갑 이후 많은 현금을 지니고 살아가게 된다. 단 대학 진학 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하는 것이 좋다.
삼십오 세부터인 을묘대운에 묘목이 와서 월지 미터가 해면 위로 재인 해수를 끌어오면서 진술축미의 작용이 안정되고 원국에 금이 없으므로 을목이 경금을 끌어와서 그 뿌리인 신금이 연지 진토와 신자진의 개연성을 갖게 되므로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한다고 보았습니다. 재는 성과이자 결실입니다. 성과와 결실을 취하게 되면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원국에 수가 없는 무재사주인데 오십오 세 이후인 계축대운부터 재인 수운이 옵니다. 입에 관한 사항을 하면 축토가 사유축이 되면서 재인 계수를 생해주므로 동업이나 공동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크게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환갑 이후인 임자대운에 자수의 뿌리를 둔 임수라는 재가 투출함으로 많은 현금을 지니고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원국의 재가 지지에 있으면 운에서 천간으로 재가 오는 것이 좋고 원국의 재가 천간에 있으면 운에서 지지로 재가 오는 것이 좋습니다. 천간과 지지로 동시에 재가 되는 경우 큰 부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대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사대운입니다. 밭에 물이 없으므로 나무가 자라기 어렵다. 나무는 명예를 의미한다. 그러므로 본인이 첫 번째 원하는 대학으로는 진학하지 못하고 두 번째 원하는 대학으로 진학하게 된다. 그렇지만 재수하거나 반수하지 않는 것이 좋다. 삼수를 한다 하더라도 결실이 약하기 때문이다. 해외에서는 원하는 대학으로 진학할 수 있다. 그러므로 될 수 있으면 해외와 인연 맺는 것이 좋다. 자갈인 사유축을 이루는 사화가 와서 정화가 끌어오는 임수의 뿌리인 자수가 연지 진토와 신자진으로 끌어오는 신금과 인진사의 작용을 하므로 본인이 첫 번째 원하는 대학으로는 진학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해외에서는 원하는 대학으로 진학할 수 있으므로 될 수 있으면 해외와 인연 맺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병진대운입니다. 해외에서 살아갈 경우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 인오술에 기반을 둔 병화가 투출해서 비겁도 생해주므로 해외에서 살아갈 경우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해외에서는 비겁이 약화되고 부족한 수를 보충할 수 있죠. 다음은 을묘대운입니다. 배우자에 의하여 재물을 모으며 살아가게 된다. 교육과 인연 맺을 경우에도 능력을 발휘한다. 결혼을 해서 무토일간의 관인 갑목이 심어진 형국이라면 원국에 금이 없으므로 을목이 경금을 끌어와서 그 뿌리인 신금이 연지진토와 신자진으로 이루는 지하수를 끌어올리므로 배우자에 해당하는 관인 갑목에 의하여 재물을 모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토일간은 지지에 신자진, 해수 중 한 개라도 있으면 지하수로 봅니다. 이때 신자진은 천간의 임수, 해수는 천간에 계수가 없을 경우 지하수를 끌어올리기 위한 관정 역할을 하는 갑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물상론에서는 신자진을 이루는 진토와 달리 습토인 축토를 지하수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정은 갑목만 해당되고요. 을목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묘목이 와서 해묘미로 끌어오는 해수가 인진사의 작용으로 사화를 끌어오는데 원국에 금이 없으므로 묘목이 끌어오는 유금과 입에 해당하는 사유축을 이루면 인진사의 작용이 안정되므로 교육과 인연 맺을 경우에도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기서 교육은 입으로 말을 하면서 가르치는 것이기 때문에 사유축으로 보았지요. 그리고 사유축을 이루면 월간 기토는 교육에 해당하는 갑목을 끌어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육으로 본 것입니다. 다음은 갑인대운입니다. 큰 건축물을 지니고 살아가게 된다. 단 본인이 재물을 투자한 사업과는 인연 맺지 않는 것이 좋다. 될 수 있으면 본인이 밖에서 활동하지 않는 것이 좋다. 관정인 갑목이 와서 지하수인 연지 진토를 끌어올림으로 큰 건축물을 지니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관정인 갑목은 관에 해당하므로 사업이 아닌 조직생활을 통해 재물을 모으게 됩니다. 갑목의 뿌리인 일지인목이 추가로 와서 인오술이 풀어지면서 관에 대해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시지오화가 좌우충으로 자수를 끌어와서 연지진토가 신자진으로 재가 되면서 연간의 비견무토가 재물을 모으는 형국입니다. 연간의 비견무토가 그 좌하에 신자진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본인도 비견들처럼 재물을 모으고자 조직생활을 그만두고 사업을 할 수 있으나 비겁이 강한 명제이므로 사업과는 인연 맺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계축대운입니다. 해외를 넘나들며 살아가게 된다. 그로 인하여 크게 재물을 모은다. 축토가 와서 고향자리인 연지 진토와 진술축미의 작용을 하므로 해외를 넘나들며 진술축미의 작용을 안정시켜서 사유축을 이루면 재인 계수를 생해주므로 크게 재물을 모읍니다. 끝으로 임자대운입니다. 해외에서 살아갈 경우 많은 현금을 지니고 살아가게 된다. 일생 중 가장 재물이 높은 시기이다. 자수가 와서 신금을 끌어와서 인진사의 작용이 가속되는 시기입니다. 해외에서 살아갈 경우에는 인진사의 작용이 안정되면서 신자진으로 재가 늘어나고 천간으로 재인 임수가 투출함으로 많은 현금을 지니고 살아가게 됩니다. 지지와 천간으로 동시에 재가 되기 때문에 많은 현금을 지닌다고 보았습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토가 강함으로 믿음과 신의가 뛰어나고 정직하다. 그렇지만 금과 수와 화와 목이 약하니 이 기질을 보충하는 것이 좋다. 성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주 전체의 오행은 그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고, 두 번째로 천간을 위주로 한 오행은 그 사람의 사회적인 특징으로서의 성품을 나타내며, 세 번째로 천간합과 지지합 등으로 변화하는 오행은 특정 성품의 이중성을 의미하고, 끝으로 천간과 지지의 상생과 상극의 관계에 따른 강약을 고려하여 성품을 봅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금은 끊고 맺는 것, 결단력, 냉철함, 자기 자신을 다 드러내지 않는 것, 의를 의미한다. 수는 물로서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겸손을 의미한다. 장애물이 있어도 그냥 비껴 흐르는 유연성을 의미한다. 시냇물이 강물로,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기 때문에 인내와 침묵을 의미한다. 화는 예로서 질서와 순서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 추진력과 판단력, 밝음과 웃음을 의미한다. 목은 한 가지로 곧게 올라가는 것, 동양지재의 교육, 전문과 푸름, 어짐을 베푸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기질을 보충할 경우 인생이 편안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잠을 자면서도 웃고 일주일에 두 번 이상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다. 대학원에 진학하여 오랫동안 배우고 익히며 외국 국적을 지니고 해외에서 살아갈 경우 더욱 편안하다. 부족하거나 없는 오행의 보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이 부족한 경우는 오랫동안 배우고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배우고 익히는 것이 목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리고 화가 부족한 경우에는 잠을 자면서도 웃는 것이 좋습니다. 웃는 것은 바로 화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토가 부족한 경우에는 맹목적 믿음에 해당하는 종교를 지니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금이 부족한 경우에는 소리내어 책을 읽거나 일주일에 두 번 이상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끝으로 수가 부족한 경우에는 외국 국적을 지니거나 해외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또는 침묵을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금과 수와 목과 화가 약하므로 이러한 것과 인연을 지닌 사람이 인연이다. 중국에 유학한 사람이나 중국 계통의 학문을 전공한 사람은 인연이 아니니 맺지 않는 것이 좋다. 다토사주의 비겁이 강한데 무토가 끌어오는 계수의 뿌리인 해수가 월지 미토와 해묘미로 관이 되면 그 천간의 을목이 무토일간에 구멍을 냅니다. 따라서 중국에 유학한 사람이나 중국 계통의 학문을 전공한 사람은 인연이 아닙니다.
여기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나라 밖은 인신사회의 개념이 들어가므로 중국은 인신사회와 관련된 토, 특히 무토에 해당합니다. 해수의 천간인 계수와 무기합화가 되는 것을 중국에 관한 사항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본인은 밭과 같다. 밭에 잡초가 많으면 식물이 잘 자랄 수 없다. 그러므로 부부의 인연을 맺은 후에는 배우자 외 다른 남자와는 인연 맺지 않는 것이 좋다. 성직자처럼 청정하게 살아갈 경우 인연이 편안하다. 일지 인목이란 관이 인오술로 사라진 형국이라서 남자를 그리워하게 됩니다. 관이 있다가 사라진 형국이니까 애초에 없는 것보다 더욱 그리워하겠죠. 비견 무토가 끌어오는 계수의 뿌리인 해수가 겁재인 월지 미터와 해묘미로 관이 되므로 배우자 외에 다른 남자와 인연 맺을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국내에서 교육받을 경우에는 오랫동안 공부한다 하더라도 그 전공한 학문을 사용하기 어렵다. 해외에서 교육받을 경우에는 크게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 특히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재물을 모은다. 국내에서 오랫동안 공부한다 하더라도 일지 인목이 인오술이 되면서 비겁도 강해지므로 그 전공한 학문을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해외에서 교육받을 경우에는 원국에 없는 수를 보충해서 일지 인목이 유지되므로 크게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해외에서 비겁이 약화되는 것도 능력을 발휘하는 데 포함되겠죠. 무재사주인데 해외에서 재인 수를 보충하고 재를 다투는 경쟁자인 비겁이 약화됩니다. 특히 일간이 좌하에 지닌 관정인 갑목의 뿌리인 인목이 인오술로 사라지지 않고 유지되므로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재물을 모으게 됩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외국 국적을 지니거나 해외에서 사 년 이상 거주했을 경우 재물은 더욱 높아진다. 국내에서는 음식에 관한 사항에 재물이 없지만 해외에서 음식에 관한 사항과 인연 맺을 경우에는 크게 재물을 모을 수 있다. 자동차, 스포츠 센터에 관한 사항에도 재물이 있다. 국내에서는 비겁으로 인해 재물이 흩어지나 외국 국적을 지니거나 해외에서는 비겁이 약해지므로 비겁으로 인해 재물을 모으는 명조입니다. 국내에서는 고향자리 연지 진토가 끌어오는 신금이 입에 해당하는 사유축의 사화로 인해 인신사의 작용이 가속되므로 음식에 관한 사항에는 재물이 없습니다. 해외에서는 인신사의 작용이 안정되므로 비겁인 토가 약해져서 넓은 땅이 연으로부터 시까지 이어지는 형국이므로 자동차와 주차장에 관한 사항에 재물이 있습니다.
비견 무토가 끌어오는 재인 계수의 뿌리인 해수를 기관이나 센터에 해당하는 갑목이 끌어올리는데 다양한 갑목의 뿌리인 인목의 인오술은 대중적인 것에 해당하므로 대중적으로 비겁들이 이용하는 센터에 해당하는 스포츠 센터에 관한 사항에도 재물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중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으로 병화에 해당하고요. 그 뿌리는 오화지요. 그 오화는 인오술에도 해당되고요. 따라서 대중적으로 비겁들이 이용하는 센터를 스포츠 센터라고 보았습니다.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본인은 원래 국내 대학과는 큰 인연이 없으므로 인연을 맺는다 하더라도 결실이 없다. 국내 대학으로 진학한다 하더라도 졸업을 하지 않고 해외와 인연 맺을 수 있다. 그러므로 될 수 있으면 해외와 인연 맺고 살아가는 것이 좋다. 그렇지만 일본, 중국과는 인연이 없으니 맺지 않는 것이 좋다. 십오 세부터인 정사대운에 사화가 와서 사유축을 이루지 못하고 정화가 끌어오는 임수의 뿌리인 자수가 연지진토와 신자진으로 끌어오는 신금과 인신사의 작용으로 대학에 해당하는 갑목이 쓰러져 버리므로 국내 대학으로 진학한다 하더라도 졸업을 하지 않고 해외와 인연 맺을 수 있습니다. 비겁인 토가 강함으로 중국, 병화는 비겁도 생해주므로 일본과는 인연이 없습니다. 일본, 중국 이외에 바다를 오래 건너며 수를 보충할 수 있는 시차가 많이 나는 나라가 인연입니다. 여기서 중국은 무토, 그리고 병화는 일본에 해당하죠. 다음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육 년 병술년은 대학 진학 시 연세, 경희, 한양, 홍익, 국민과는 인연이 없다. 여자 대학 또한 인연이 없다. 고려, 서강, 성균관, 중앙, 동국, 건국, 수원에 소재한 대학이 인연이다. 수시보다는 정시와 인연 맺는 것이 좋다. 여기서 병술년은 정사대운입니다. 정사대운의 사화는 사유축이 아닌 인진사의 작용을 가속시키므로 화와 관련된 대학은 인연이 아닙니다. 또한 비겁이 강하므로 여자 대학 또한 인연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지진토가 신자진으로 끌어오는 신금에 의해 인진사의 작용이 가속되나 진유합을 하면 인진사의 작용이 안정되므로 목과 관련된 대학이 인연입니다. 그리고 원국에 수가 없고 근원지인 사유축을 이루어 인진사의 작용을 안정시킬 수 있는 수원에 소재한 대학이 인연입니다. 여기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사화에 의한 사유축이 자갈이 되어 갑목이 튼튼히 뿌리내리는 경우 화와 관련된 대학이 인연이고, 화가 아닌 진토에 의한 진유합이 자갈이 되어서 갑목이 튼튼히 뿌리내리는 경우 목과 관련된 대학이 인연입니다.
화와 관련된 대학은 연세대, 경희대, 한양대, 외대, 홍익대, 국민대, 아주대가 속합니다. 그리고 여자대학은 여명의 비겁들이 다니는 대학입니다. 그리고 목과 관련된 대학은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중앙대, 동국대, 건국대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수원에 소재한 대학은 물가에 있는 대학이므로 금생수가 원활한 곳입니다. 끝으로 대학 입지에서 수시는 빠른 결실, 정시는 늦은 결실을 의미합니다. 수시가 정시보다 빨리 보죠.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본인은 사범 계열이나 방송, 언론, 종교, 정신세계에 관계되는 학과로 진학하는 것이 좋다. 그렇지만 국내에서는 오랫동안 공부한다 하더라도 결실이 약하니 대학원으로 진학하여 오랫동안 공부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인오술로 끌어오는 술토에 의한 진술축미의 작용으로 축토가 와서 사유축을 이루면 그 천간인 신금이 인오술의 천간인 병화를 끌어와서 병신합수가 되면서 비겁이 빼앗지 못하는 재가 됩니다. 따라서 비겁인 토가 강한데도 불구하고 인성에 해당하는 화와 관련된 사범계열이나 방송, 언론, 종교정신 세계에 관계되는 학과로 진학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